어렸을 때 저는 부모님께 항상 듣던 잔소리들이 있었습니다. 밖에 나갔다 오면 손 씻어라. 어른들께 인사 잘해야 된다. 신호를 건널 때마다 한 번 더 확인하고 건너야 된다. 이런 말들이었습니다. 이런 말들이 잔소리처럼 들렸던 이유는 어, 아마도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사실이었기 때문이었죠. 이미 학교에서 다 배웠고 부모님들이 이미 한 번 얘기했던 일들인데 왜 굳이 알고 있는 것들을 이렇게 한 번 더 반복해서 얘기할까? 하지만 부모님의 의도는 분명했습니다. 우리를 안전하게 지키고 또 우리가 잘 되기 바라는 마음에서였었죠. 그런데 부모님의 잔소리 같은 말들은 정말로 지혜로운 말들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일들을, 그 말들을 잘 지킬 때 우리에게 분명한 유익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생명의 근원 되시고 세상에 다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면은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유익이 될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과 규례를 우리가 다 지켜 행할 때, 다 따를 때 우리에게 어떤 유익이 있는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한 신명기의 말씀은 모세가 이스라엘에게 마지막으로 당부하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신명기라는 책 제목의 이름은 반복하다 또는 두 번째 율법이라는 의미가 있는데 이것은 새로운 율법이 아니라 모세가 한 번 더 율법을 강조해서 전했기 때문입니다. 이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의 생활을 마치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바로 전의 상황인데요. 신명기 일 장 일 절의 말씀 보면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라바 광야에 있었다고 나와 있는데 이 아라바 광야는 요단과 모압의 남쪽에 위치해 있고 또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 반드시 거쳐야 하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바로 전에 그 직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모세는 약속의 땅이 아니라 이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 당부의 말을 전하는데 이것은 모세가 민수기 이십 장에서 므리바의 물 사건으로 하나님께 벌을 받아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모세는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계명과 규례들을 다시 한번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세는 오늘 말씀 일 절에서 그들에게 마지막 당부의 말을 전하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죠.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 구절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 우리가 얻게 되는 유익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오늘 말씀의 중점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행할 때 얻게 되는 첫 번째 유익은 생명입니다. 모세는 일 절에서 너희가 살 것이요라고 표현했는데 모세는 생명에 대해 설명하기 위해서 과거에 있었던 사건을 언급하고 있죠. 이 사건은 민수기 이십오 장에 나오는 바알 브올의 사건으로 이스라엘이 싯딤이라는 지역에 있었을 때 그들이 모압의 여인들과 함께 음행을 하고 또 그들의 그, 그들의 신에게 절했던 우상숭배의 죄악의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때 진노하셔서 바알브올에 가담했던 모든 백성들을 다 죽이는 일이 일어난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을 오늘 본문에서 다시 한번 언급한 이유는 그때를 기억하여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게 그들이 광야에서의 삶과 그리고 앞으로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또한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와 또 그곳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절대적이라는 걸 강조하기 위함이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오 절에서 이는 너희가 들어가서 기업으로 차지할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인즉이라고 그들에게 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시고 또 모세가 그들에게 가르친 그 모든 규례와 법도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으로 살아가는 유일한 방법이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명령하신 삶의 모습입니다. 이처럼 순종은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방법이자 참된 모습입니다. 구원은 분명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얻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순종은 구원받는 우리가 죄의 모습에서 벗어나서 빛의, 빛의 자녀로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죄에 빠져 어둠 가운데 사는 자들은 구원이라는 생명의 그 소망이 없이 살아가겠지만 믿음을 통해서 구원받는 우리는 말씀에 순종함으로 빛 대신 하나님의 생명의 울타리 안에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 삶의 풍성한 은혜를 말씀에 순종하며 누리고 살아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때 얻게 되는 유익은 언약 성취입니다. 오늘 말씀 일 절에서 모세는 백성들에게 그들의 말씀을 듣고 행하면 살 것이라고 하였고, 그 다음으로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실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얻게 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약속의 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으신 언약이었습니다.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던 그들이 어쩌면 가장 바랬던 것은 자신들의 땅이었을 겁니다. 애굽을 떠난 후 사십 년 동안이나 광야에서 광, 그 방황했던 시기를 통해서 그들은 정착할 수 있는 땅을 바랬을 것이고, 또 그곳에서 안정되고 또 풍족한 삶을 살기 소망했던 것일 겁니다. 당시 땅은 사람이 받을 수 있는 가장, 가장 큰 복 중에 하나였었는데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을 얻는다는 것은 그들이 정착할 수 있는 토지를 얻는 것도 있겠지만 그들이 받을 수 있는 가장 축복을 받는다는 의미, 의미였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받게 될 땅은 그들이 다음 세대까지 물려주기 때문에 본문의 오 절을 비롯해서 성경의 많은 부분에서 이것에 대해서 기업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기업이라는 것은 특별한 사건이 있기 전까지 그들이 영원히 누릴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유업이기 때문에 본인들 세대뿐만 아니라 민족 전체가 영원히 누릴 수 있는 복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언약 성취가 이스라엘에게 주는 가장 큰 유익은 단순히 물질적인 부분은 아닙니다. 물론 이것도 가장 큰, 아주 큰 유익이기도 하지만 언약 성취가 가져오는 가장 큰 유익은 그런 물질적인 그런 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함께 하심입니다. 언약이 성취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들의 여호와 되심을 의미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켜주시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죠. 하나님은 말씀을 순종하는 백성들을 절대로 떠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항상 그들 곁에서 보호해 주시고 또 복을 내려주시고 항상 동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약속의 땅이라는 언약 성취는 하나님께서 백성들과 함께하는 것의 증거가 되기도 합니다. 아무런 힘이 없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는 이, 오직 이유는 오직 하나님 한 분께서, 오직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그들이 광야에서 있었을 때 수많은 대적들을 물리칠 수 있었던 이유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셨기 때문이고, 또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는 이유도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에게 힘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약의 성취는 그 어떠한 것보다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가장 큰 유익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언약의 성취는 오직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행할 때 누릴 수 있게 되는 유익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분명한 목적을 위해서 규례와 율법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십계명을 포함한 하나님의 말씀은 그것을 지키고 행하는 모든 자들에게 큰 유익을 가져다 줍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가장 큰 유익은 어둠 가운데 소망이 없었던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 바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는 새 삶이라는 유익입니다. 우리가 만약 하나님의, 하나님의 구원을 받았다면, 그리고 구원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이제는 우리의 삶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순종의 자녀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처럼 세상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되고 그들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알게 됩니다. 세상이 우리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된다는 것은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소명을, 이 부르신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지켜 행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생명과 언약 성취라는 큰 유익을 허락하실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듣고 지키고 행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우리의 왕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순종해야 되는 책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백성들이 말씀을 다 듣고 행할 때 온 천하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알게 되고 또 그들도 하나님을 찾게 되는 그런 위대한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꿈꾸는 하나님의 나라가 더 확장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구원이라는 선물을 받으셨습니까? 하나님을 여러분의 삶의 왕으로 인정하십니까? 그렇다면은 하나님의 말씀 지켜 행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가 생명의 복 그리고 언약 성취의 복을 받는 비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듣고 깨닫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에서 행함으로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렇게 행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허락하십니다. 새로 시작한 이번 한 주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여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큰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씨제이라이프 일오삼 기도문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읽을 때 마음에 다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씨제이라이프 일오삼 비전을 통하여 하나님만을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씨제이라이프 일오삼, 일오삼 비전을 통하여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가득한 부흥의 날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천명의 예배자가 모여 오십 개의 선교 사역지를 후원하고 세 개의 선교지 예배 처소를 세우게 해 주시옵소서. 천명의 예배자가 모여 이 지역의 영적 영향력을 강하게 나타내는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인도차이나 반도에 오십 개의 선교 사역지를 후원할 수 있도록 필요한 자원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세 개의 선교지 예배 처소를 건축하여 하나님 나라 확장에 더욱 이바지하게 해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씨제이라이프 일오삼 비전을 자신의 비전으로 품고 한 차원 높은 영적 세계로 비상하게 해 주시옵소서. 씨제이라이프 일오삼 비전을 통하여 개인과 가정과 교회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게 해 주시옵소서. 씨제이라이프 일오삼 비전을 이루어가는 동안 악한 사탄의 방해를 물리쳐 주시옵소서. 씨제이라이프 일오삼 비전을 통하여 호치민 지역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게 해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너무나 큰 유익을 허락하고 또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만 유익을 가져다 줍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삶에서 행함에 있도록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말씀인 것을 기억하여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반드시 순종하는 말씀, 이 시간 마음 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씨제이라이프 일오삼 비전과 같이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 감사하며 순종하는 교회, 교회가 되도록 기도하면서 또한 여러분께서 오늘 아침에 가지고 나온 개인과 가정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시간 다 함께 간절하게 기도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